짜잔, 엄청 이쁘죠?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AMG GT 사십삼 다이나믹 이십삼 년식 모델이 새로 나왔잖아요. 바로 또 출고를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차이점을 하나하나 말씀드리려고 지금 여기 벤츠 출고장에 와 있습니다. 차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 이거 고금리 시대다, 고금리 시대다 하면서도 차 뽑을 사람들은 다 뽑아요. 자, 제 뒤에 바로 있거든요. 이게 촬영 장소가 또 협소하다 보니까 어, 간단하게 제가 소식만 액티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고요. 제가 처음에 딱 본 순간 느꼈던 게 여기 휠이 굉장히 다릅니다. 일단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고 옐로우 캘리퍼로 들어가는 게 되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일반 AMG GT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식 기준으로 차량 가격은 일억 오천사백이십만 원, 다이나믹은 일억 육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천오백만 원에 대한 갭 차이가 있거든요. 과연 어떤 부분이 다른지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린 yellow 브레이크 캘리퍼, rear axle 전자식 differential lock, 브이 팔 스타일링 패키지, 이십일 인치 휠, 앞좌석 multi contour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쓰리 존 에어 컨디셔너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반 모델은 투 존이에요. 그리고 이 다이나믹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 추가 옵션이 되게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출고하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에이엠지 디스플레이랑 power closing door가 추가로 들어갔고요. 베이지 시트거든요. 그래서 한 육백만 원 정도 시트 옵션까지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총 옵션가만 팔백만 원 정도 추가가 됐습니다. 일억 육천구백 얼마지만 신차 출고가 기준으로는 일억 칠천칠백만 원 정도에 지금 출고가 되는 차량이고요. 할인은 이백만 원 받아드렸습니다. 제가 일 인칭 시점으로 이 다이나믹에 대한 디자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옐로우 캘리퍼, 그리고 휠 디자인도 되게 달라요. 이거는 확실히 좀 멋있는 것 같고, 짜잔, 엄청 이쁘죠? 이 시트 코팅까지 작업 다 해가지고 나가는 차량이고요. 벤츠 베이지 시트의 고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핸들까지 전부 다 베이지로 들어가고요. 이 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레이 우드로 들어갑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또한 어, 엄청나게 이쁘죠? 베이지 시트는 진짜 벤츠 따라갈 건 없을 것 같아요. 어, 뒷좌석 legroom도 괜찮고요. 이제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협소합니다. 아무래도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티 하면 또 엉덩이가 굉장히 이쁘죠? 아, 옛날에 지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엉덩이가 이뻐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트렁크까지 베이지입니다. 와, 이거 이쁘죠? 이, 여기가 좀 푹 파여져 있어가지고 트렁크 공간은 괜찮네요. 도어랑 같이 개폐되는 이런 디자인도 많이 타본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고 괜찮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벤츠 출고장에 와서 벤츠 AMG GT 사십삼 다이나믹 모델 출고 현장을 알려드렸습니다. 거의 이게 일 호차예요, 일 호차. 네, 제가 일 호로 잡아서 나가는 차입니다. 지금 재고도 많습니다. 레드 시트도 있고 블랙 시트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블랙도 있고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국 딜러사를 다 찾아서 배정을 해드리고 할인도 넣어드리겠습니다. AMG 지티 다이나믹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프세팅 오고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